어떻게 해줄 거야? 어떻게 해줄 거야? 와, 진짜 오늘 맘마 먹어. 꼭 먹어. 두 번 먹고 세 번 먹어. 나한테 전화 걸어봐. 아, 앉아보세요. 아, 왜, 왜, 왜 울어, 왜 울어? 둘, 셋. 진짜 기분 좋게 활짝 한번 그냥 편안하게.
네. 어차피 되돌리지.
준호 오빠랑, 아이, 준호랑 아, 내가 오빠 하는 것도 싫은데 이, 내, 내가 내 이름 부르는 것도 싫거든요. 쑥스러워. 이제 가야 돼. 왜냐면 배가 고파. 바이. 맛있네. 뭐야? 아니, 이거 맛있네. <laughs> 너무 오랜만이야. 산타 할아버지는 언제 와? 크리스마스에 오지. 그지? 크리스마스. 크리스마스, 그치? 아, 진짜 오늘 하루 종일 내 생각했냐고. <laughs> 진짜 하루 종일 네 생각했다니까. <laughs> 귀여워.
화분!
음, 맞았다. <laughs> 자, 오늘 하루 잘 부탁하고 데이트를 하려고. <laughs> 우쭈쭈쭈. 진짜? 뭐야 얘? 안 어울리게. 대박 사건. 이쁜 게 들어있네. 내가 또 누드 잡는 걸 좋아하는 거 어찌 알고. 아, 진짜 사람을 또 이런 식으로 감동을 시키네. 나 좋아, 나 좋아. 너무 좋은데? <laughs> 아, 나 진짜 웃으면은 배 쥐나 진짜. 좋은 남자 나 좋지. 나 완전 좋지. 나 좀 괜찮지. 막 <laughs> 미안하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어, 미안해. 차가 완전 배고파 나. 아, 야, 뭐야 너. 왜 이런 걸 준비해와. 음, 나 뭐 신경 좀 썼어. 너 본다 그래서. 내가 나한테 안아달라는 거 아니야? 일로 와. <laughs> 민트 초코 먹으려고 파란색을 입었나라는 거는 <laughs> 아니 어떻게 연관이 되는 거야? 아, 아니 몰랐지. 아유, 미안합니다. <laughs> 안 될 것 같은데? 안 돼, 여러분. 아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진짜? 어떡하지? 말을 못 해주겠어. 아, 뭐야, 갑자기. <laughs> 어유, 그랬죠요. 알았죠요. 오늘은 요 하트. 하트 보여줄게요. 입술 밑에 초코 묻었어. 음, 알았어. 갈게요. 나중에 봐요. 바이.